자, 지퍼를 박을 때 처음에 제일 헷갈려 하는 부분이 있어요. 우선은 뭐냐면은 남자와 여자가 방향이 있어요. 물론 캐주얼 바지는 일체 다 남 왼쪽이 올라가거든요. 근데 사실 정통 정장 바지는 여자 바지는 오른쪽이 위로 올라갑니다. 우리 윗도리도 단추 잠그면 오른쪽이 올라오잖아요. 그 방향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오른쪽이 올라가기 때문에 반대로 달 때는 왼쪽부터 달아주는 거예요. 지퍼를. 아시겠죠? 그래서 또 지퍼를 막상 달라고 하니까 이거를 처음부터 워낙은 된 거에다 박고 이렇게 공장에서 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렇게 하는데 좀 이렇게 생략해서 해서 간단한 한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그거를 되게 헷갈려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냥 차곡차곡 차례로 하는 걸 말씀드릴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왼쪽이 거치잖아요, 지금 그죠? 왼쪽이면 요 방향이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왼쪽에다가 얘를 달 거예요. 양면 지퍼다 보니까 항상 지퍼를 잘 보세요. 이거를 아시겠죠? 위에 쪽을 잘 보고 얘가 이렇게 돼야지 어떨까요? 자기 선에 맞는 거잖아요. 지퍼 위로 올라오고 요거잖아요. 지퍼를 달 때는 항상 시작점을 잘 봐야 됩니다.
그거는 남자는 왼쪽에서 올라오잖아.
끝까지 지퍼를 너무 많이 밀어 넣잖아요.
여자는
내가 여기를 맞춘다고. 그러면 여기가 되게 불편하잖아요. 찔릴 거잖아요. 그래서 맞추지 막 여기 쇠 부분을 있잖아요. 감사합니다. 도와줘서. 자, 쇠 부분을 좀 이쪽으로 맞춰서 조금만 내려온다 생각해서 요 부분이, 그리고 여기 지금 실패떡이 떴잖아요. 요 완성 부분이 이쪽으로 오게. 그래 딱 접어서 아니면 다리미로 다려줘도 되고 아니면은 줄을 그어도 됩니다. 요렇게 되게 될 거잖아요. 그죠? 그럼 얘가 딱 정확하게 이쪽이 자기 완성선이잖아요. 그래 놓고 나서 내가 여기를 이렇게 박겠다고 이렇게 딱 뒤집어 놓으면 어떨까요? 헷갈리지 않을 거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얘네들 이렇게 박을 거예요. 그래서 왼오른발로 박아야 되잖아요. 맨 처음에 왼오른발로 박아줄 겁니다. 그래서 지퍼 박는 거, 숨은 지퍼도 그렇고 이렇게 차례만 차근차근 알면은 어렵지 않습니다. 많이. 근데 처음에는 요 시킨 대로만 하면 어렵지 않아요. 자, 네 바퀴 하고 펼쳐가지고 너무 당기지 말고, 그죠? 똑같이 힘을 줘야 됩니다. 한쪽이 너무 당기거나 이러면 좋지가 않단 말이에요.
잘 맞춰서. 그래서 실표뜨기는 보세요. 이렇게 편하잖아요. 줄을 안 끊어도 되고. 대바퀴 마무리됐죠?
그러면 지퍼 쇠를 선생님 그 시접에 딱 맞췄네요.
예, 조금 더 내려가도 상관은 없습니다. 근데 이게 너무 많이 내려가면 편하지가 않는 거예요. 자, 지퍼 받고 나서는 항상 짠질구리한 실은 다 따주세요. 정리해주세요. 안 그러면 낑겨서 올라가면 영 안 좋잖아요. 그죠? 자, 그러고 나서 이제는 요걸 올려줄 거예요. 얘를. 자, 우리가 오른쪽이, 재단가위 부탁드릴게요. 오른쪽이 위로 올라간댔잖아요. 0.1가량을 지저분한 거 잘라내고 0.1가량을 이렇게 살짝 덮어줄 거예요. 요 위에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덮어줄 거예요. 예, 이렇게 살짝 위로 덮어줄 거예요. 그냥 자연스럽게 지저분하지 않게. 그러고 나서 여기에다 핀을 딱 꽂아줄 거예요. 자, 이 핀은 어느 선에까지 뽑지 마세요. 핀은.
작가와 다 같이 꼽은 겁니까?
아니, 살짝 위에 거만 이렇게 되게 지퍼까지 꽂아 이빨이 힘들잖아요. 그죠? 위에 요 부분만.
요 층까지.
예, 요하고 두 개만 살짝. 그래서 얘는 뽑지 마세요, 우선. 자, 이래 놓고 나서 바로 있잖아요. 우리가 스티치를 놓을 거잖아요. 요렇게. 그죠? 스티치 놓는 거를 내가 좁게 놓잖아요. 우리 세미, 그 뭡니까? 그런 캐주얼처럼. 그러면 바로 지퍼에 박히니까 이렇게 해도 되는데, 그리고 쇠 지퍼는 이렇게 좀 넓은 것도 있어요. 바로 해도 되는데 얘는 지금 좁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딱 접고 보내주고 반대편 여기에 있잖아요. 얘랑 요 지퍼랑 박을 거예요. 얘랑 지퍼랑 딱 놓고. 근데 이번에는 그렇게 딱 맞게 안 박아도 돼요. 그냥 지퍼가 고정할 정도까지만 박아줄 거예요. 제가 지금 핀을 딱 꽂았기 때문에 안전하게 넘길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지퍼랑 얘네들은 그냥 이렇게 편안하게 놓고 박을 거예요. 뒤집었지만 지퍼를 제가 보려고 지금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박히는지 바라고 뒤집었는데 그냥 아까 그 방향 그대로 박아도 됩니다. 딱 넘겨서. 자, 이렇게 됐잖아요. 자, 이래서 지퍼가 반대쪽에 지퍼가 이제 박혔잖아요. 이제 이건 빼지 말고 뭐를 할 거냐면은 위에 이제 금방 말씀드렸던 스티치를 놓을 거예요. 스티치를 놓는데 그냥 감각적으로 놓으면 되는데 중요한 건 여기서 주의할 게 뭐냐면 아까 여기 쇠가 있잖아요. 지퍼를 달 때 쇠 여기 안 부딪히도록 여기에 바늘이 꽂히면 부러지거든요. 근데 요걸 안 부딪힌다 생각하고 혹시 초크 있는 분 빨리 좀 부탁드릴게요.
아, 여기 있네. 그거 있을 건데, 선생님.
예. 그래서 내가 원하는 대로 다시 한번 여기 스티치 쇠 부분 해갖고 내가 원하는 만큼 원하는 폭대로 제가 지금 그냥 시간 관계상 제 눈으로 하는데 대충 맞죠?
네.
그렇죠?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 보내진 여기 보면 시접 있잖아요. 이렇게 딱 놓고 박히도록. 근데 여기 박을 때는 여기 노루발 압력이랑 톱니 압력이랑 이래가지고 여기 밀려서 잘못하면 구글거리거든요. 그러지 않게 편안하게 놓고 이거를 외노루발로 잘 직선박기가 안 되면은 직선박기 노루발로 바꿔갖고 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래가지고 이렇게 딱 편안하게 놓고 자, 이게 굴리기가 안 되면 여러분 굳이 곧이곧대로 다 돌리지 말고 손으로 있잖아요. 살짝 살짝 돌려줘도 됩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지금 제가 딴에는 지금 체크는 했는데 혹시 모르니까 다시 한번 보면서 이거 끄트머리 보면 청바지랑 보면은 터지지 말라고 차차차차 박은 거 있잖아요. 제트박기 노루 그 특수 재봉기거든요. 우리는 그게 없으니까 대박기를 이렇게 단단하게. 자, 댕구를 주세요. 댕구 그거 말고 갖고 오신 거. 자, 요렇게 되면은, 예.
있네, 저기 저쪽 까만 거 있네.
자, 요렇게 되면은 됐거든요. 자, 댕구는 자기 식서 방향이 긴 방향이에요. 그래서 겉과 겉을 마주보고 요런 식으로 박아줄 거예요. 그냥 곡선으로. 제일 모양 좋기는 우리가 여기 굴린 모양 있잖아요. 여기 굴렸을 거잖아요. 그 모양대로 하시면 돼요. 요런 식으로 박아갖고 제가 그냥 이거는 제 거 지금 하나 박을 거 해가 왔는데 그냥 요거 대박기 해서 요로 한다는 것까지 보여드리는 거예요. 이래갖고 가위로 잘라가지고 0.5 정도 잘라서 뒤집어서 다려줍니다. 다려갖고 뒤집어서 다려갖고 잠깐만요.